좀 이따 뜨고 누름 바꾸나.
가만히 있어봐. 아, 이제 찍어 가면서 이제 누룽지 나오면 또 찍어. 일단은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오랜만에 준혁이 오라버니 저 한번 쳐다보세요.
어.
밥만 먹지 말고.
어.
<laughs> 그리고 그리고 이쁜 은주.
화이팅.
아, 너무 예뻐요. 진짜 모델 같죠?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서 우리가 가마솥 백반집을 와서 이렇게 맛있는 점심을 먹고 있답니다. 아, 진짜 여기 올 때마다 감동이에요. 그러죠, 여기 백반집.
네.
조금 있으면 이제 누룽지도 나올 거예요. 와, 누룽지 나왔다.
와.
와, 맛있는 누룽지.
오리지널 누룽지.
오리지널 누룽지.
음.
음, 그나저나 우리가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만났어요. 그죠?
네.
네.
만나보니 너무 반갑고 행복해요.
음. 예.
네.
우리 또 이렇게 가끔 만나서 이렇게 맛있는 밥도 먹고 우리 정다운 이야기 나누면서 우리 사이좋게 지내요.
네.
네.
네, 아무튼 오늘 하루도 우리 오라버니 화이팅, 화이팅.
화이팅! 화이팅!
우리 은주 이쁜 동생,
<laughs>
화이팅!
어우, 너무 예뻐요. 우리 동생 언제 봐도 너무너무 예뻐요. <laughs> 사랑합니다. <laughs> 아무튼 모델 해야 된다, 우리 은주는. 음, 아무튼 오늘 또 즐거운 시간, 다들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
네.
네.
감사합니다.
네.
정란 씨였어요.